좋아요. 전 영상에 이어서 옥토패스 트래블러 콜라보 용사에 대하여를 시작하겠습니다. 올베릭의 스킬을 읽어보면 단일에게 공격한다고 적혀있습니다. 단일이란 뜻은 크게에서 매우 심각한 단어입니다. 피브이에선 네임드 몬스터는 max damage가 존재하기 때문에 단타보다 다단 히트가 중요합니다. 그런 와중에 단일의 단타야 공격이니 특수 환경이 없다면 피브이에 출전하기 어려운 용사입니다. 피브이피는 탱커들이 피해 면역을 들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히트수가 많아야 유리합니다. 고로 마찬가지로 피브이피에서 올베릭은 위험한 선택이죠. 그래서 사용하기 전까지 성능이 나쁜 용사로 보였으나 실제로 사용한 후에는 이 용사가 히트수가 많은 용사였다면 개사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모션, 개수, 버프, 그리고 낮은 블록 요구량까지 딜러에게 좋은 점이 많아요. 물론 히트수가 너무 적어서 성능적 한계 때문에 피브이에선 추천할 수 없으나 피브이피는 자석 효과 무시까지 있으니 조합에 따라서 강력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합에 따라서, 즉 이 히트수가 적은 올베릭을 받쳐줄 트리거 용사는 현재 아펜뿐입니다. 그렇다면 성능이 쏠쏠하니까 앞으로 미래에 아펜 같은 용사가 나올 수 있으니 미리 키워두는 것이 좋을까? 대답은 no입니다. 그때 가서 키워도 늦지 않고 그때는 올베릭 상위 호환 용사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이죠. 마치 게로니카처럼. 올베릭이 피브이피에 좋은 용사라면 테리온은 피브이에 좋은 용사입니다. 테리온은 모션 때문에 사거리 부재로 방어력 감소 셔틀로만 사용하나 싶었지만 말도 안되는 사거리를 지닌 용사입니다. 그래서 초보가 좋은 근딜러가 없다면 추천도가 무척 높은 용사입니다. 이유는 오토에도 적합한 스킬 구성에 사거리가 무척 좋고 방어력 감소 같은 초보 친화적 패시브, 에피포에는 근딜러를 활용해야 하는 딱 현 도전 메타에 어울리는 용사입니다. 물론 단일 공격 방식이니 기회가 된다면 히트수가 많은 용사로 갈아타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키우기를 권장합니다. 이 용사가 가진 패시브들이 푸거스 이벤트에서 활용도가 매우 높아요. 초보는 진짜 무조건 키우세요. 사일런스는 아... 말을 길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구려요. 리올루, 이 용사도 푸거스 이벤트에 활용될 것 같은데 그냥 테리온 쓰세요. 높은 회복력과 dispel 효과 그리고 블록 수급을 가진 오필리아는 시련에 초점이 맞추어진 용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히 할 이야기가 없는 용사입니다. 왜냐하면 시련 컨텐츠는 네임드의 컨셉마다 필요한 용사가 정해지기 때문에 항상 필요한 용사가 없기 때문이죠. 근데 요즘은 단일화가 보이기 시작해서 시련 컨텐츠를 손봐야 할 것 같은데 이건 주제랑 맞지 않는 이야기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오필리아는 현재 공격력 증가 혹은 관통 같은 데미지에 큰 영향을 주는 스킬이 없으며 아군 리더에게만 부여하는 버프라서 오토 최강자인 여우동과의 시너지가 없고 패시브 발동에 자신의 블록도 필요하니 리더가 딜러이면서 아군의 블록을 생성하는 용사가 없어요. 이렇게 정리해 놓으니까 시련에서도 딜러가 블록 생성을 해주지 않는다면 진짜 쓸 일이 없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피브이피는 어떨까? 이 용사는 모션이 매우 긴 편이어서 반응이 빨라야 하는 피브이피에는 적합성이 떨어집니다. 아군의 회복을 담당하는 용사가 회복 속도가 느린다면, 그리고 그 회복이 발동해야 블록도 생성하니 더더욱 안정성이 떨어지는 용사이죠.
りします。さあ、存分に戦いなさい。
이 콜라보가 리제로 시절 때 나왔다면 콜라보 망겜 소리가 나왔을 겁니다. 그만큼 성능이 뛰어난 딜버퍼이며 현재 몇 없는 저항 관통력을 증가시켜주는 버프도 있죠. 그러면서 뽑기 확률도 매우 낮다? 아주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러나 현재 크케에서 이 정도 성능은 좋은데 없어도 그만이다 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의 성능입니다. 왜냐하면 기존 용사가 뛰어나고 경쟁이 들어간 컨텐츠에서 일 등이 되려고 노력하는 내지 크케인이 되지 않는다면 필요가 없습니다. 딱 자랑용이에요.
存分に戦いなさい。さあ、存分に戦いなさい。
정리를 하겠습니다. 올베릭은 아펜이 없다면 제 성능을 끌어올려줄 용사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잘 나오는 용사라서 결투장 조합이 없거나 투기장을 즐겨하는 분이라면 얻기를 권장합니다. 테리온은 가진 패시브가 초보 친화적이며 비정기 이벤트인 푸거스에서 크게 활약할 용사입니다. 사일러스는 답이 없어요. 블록 요구량이 낮았다면 테리온처럼 쓰일까 싶네요. 그래도 이 용사도 푸거스에서 활약할 인상이 큽니다. 오필리아는 현재 자신을 받쳐줄 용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치가 매우 낮아요. 미래에서 여동 말고 아군 블록을 수급시켜주는 딜러가 있다면 시련에서 좋을지도? 프림로제는 고성능 딜버퍼입니다. 사실 이 용사만 먹는다면 콜라보 뽑기는 종료해도 되지요. 그러나 이미 기존 용사들 중에서 고성능이 많기 때문에 무리하게 뽑을 가치가 있을까 싶네요. 물론 이 용사도 갖고 있다면 앞으로의 컨텐츠들을 쉽게 풀어낼 겁니다.